아이들과 어르신들을 위한 실내 스크린 스포츠 서비스를 만드는 이미지 마이닝의 하태룡이라고 합니다. 스크린 골프라던가 스크린 테니스라던가 스크린 야구라던가 그런 시스템들은 억대 이상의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런 비용을 지불하지 못하는 곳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처음에 어떤 초등학교 교장 선생님께서 아이들이 실내에서 마음껏 즐길 수 있는 시설이라든지 공간이 없다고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런 곳에 저희가 공급을 하기 위해서 아이알 카메라와 레이저 분광기를 이용한 저렴한 시스템으로서 충분히 그 기능을 감당하면서 아이들과 어르신들이 보다 재밌게 활동할 수 있고 기존 시스템 대비해서 약 십분의 일 이상 저렴한 가격으로 공급할 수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실내에서 좀 더 재밌게 놀았으면 좋겠고 어르신들도 실내에서 좀 더 재밌게 생활할 수 있는 모든 서비스를 개발하는 것들이 저희의 꿈입니다.